이슬비묵상2025.4.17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악한 재판관들이라는 말씀으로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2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유대의 공의회, 빌라도의 법정, 헤롯의 신문은 모두 악하고 위법합니다. 빌라도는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염려하여 무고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줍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빌라도의 정치적 장단에도 헤롯의 호기심에도 호응하지 않고 하나님이 정하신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가셨습니다. 당당하고 정의로운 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빌라도와 헤롯과 종교지도자들과 간수와 호위병들의 악이 드러나고 불법이 폭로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무리가 없는 한밤을 틈타 체포하고 공의회를 거쳐 빌라도의 법정에 세우고 무리를 선동하는 일까지 종교 지도자들의 모의는 악하고 치밀했습니다. 때로는 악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명심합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 하루 죄와 타협하지 않고 악에게 굴복하지 않는 일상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